안녕하세요. 우파루파, 우파루파, 선생님 하이파이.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우주음악가 뚜띠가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거 아세요? 피아니스트 김선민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피아니스트 김선민 선생님을 왜 모셨을까? 우리 김선민 선생님 한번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김선민이고요. 저는 피아노 연주와 학생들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선생님은 정말 피아노 연주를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죠? 맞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아, 이 선생님 피아노 연주 많이 하신다니까. 제가 봤거든요.
아, 어땠어요?
자, 너무 좋았죠? 그리고 인터넷에 치면은 선생님 이야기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2019년부터 해서 2000, 맞아. 그 코로나 그 시대 때도 2000년도, 2001년도, 와, 그리고 올 초에도 연주를 1년에 두 번씩? 와, 대단하세요.
2001년도 아니고 2021년도.
아, 맞아, 맞아, 맞아. 2001년도가 아니야. 2021년, 22년. 아, 제가 지구에 온 지 얼마 안 돼서요.
네. 아, 네.
아, 이해하시죠?
<laughs> 네네네.
야, 그래서 어쨌든 많이 선생님 연주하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검색하니까 있던데, 근데 요번에도 연주하시잖아요. 언제 하시죠?
맞아요. 12월 14일에 세종문화회관에서 독주회를 합니다.
네. 이야, 정말 대단하세요. 대단하세요. 12월 14일 세종문화회관에서 7시 30분, 7시 30분에, 야, 여러분, 우리 김선민 선생님 연주 또 기대되지 않으세요?
7시 30분. 네.
저는 벌써 심장이 쿵쾅 쿵쾅 쿵쾅.
저도요. <laughs>
<laughs> 와, 자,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선생님, 무대에 이렇게 연주 쓰면 떨리지 않으세요?
너무 떨려요.
너무 떨려요?
<laughs> 너무 떨려요.
선생님이요?
너무 떨려요.
와, 전혀 떨리실 것 같지 않으신데.
너무 떨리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저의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연주하실 때랑 선생님 딸이 연주할 때랑 선생님 학생들이 연주할 때랑 언제가 제일 떨리냐고 물어봤었거든요.
네. 네.
근데 선생님이 언제가 제일 떨릴 것 같아요?
네. 선생님이요?
<laughs> 물어봤는데 선생님이 학생들이 칠 때가 가장 떨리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왜냐면은 선생님이 하시면은 내가 그거를 뭔가 컨트롤을 할 수 있지만 무대 위에서, 그리고 딸은 어리니까 귀여우니까 그랬는데 학생들이 칠 때 제일 떨린다고 하셨는데, 제가 얼마 전에 학생들이 졸업 연주를 했었는데 진짜 너무 떨려서 이렇게 하고 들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날 저희 딸도 연주를 했는데 안 떨리더라고요, 정말.
와. 오.
그러고 이제 제 차례가 남았습니다.
아, 와.
<laughs>
그래도 선생님은 정말 교육자신가 봐요. 제자들 하면서 같이 심장이 떨린다니까.
네, 정말 감정이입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제가 칠 때 더 떨릴 것 같아요.
와.
<laughs>
<laughs> 자, 이번 연주는 선생님이 얼마나 심장이 쿵쾅쿵쾅 뛰면서 저도 한번 긴장하면서 선생님 연주를 너무 보고 싶네요.
네. 네, 놀러 오세요.
네. 야호, 야호. 이번 연주의 곡이 제가 대충 봤는데 베토벤, 라흐마니노프, 그리고 쇼팽.
네. 네. 맞아요.
이렇게 세 개 하시잖아요.
네.
세 개 중에 어떤 곡이 선생님은 더 좋으세요?
라흐마니노프의 곡은 두 곡을 하는데요.
네.
거기 Liebesleid라고 사랑의 슬픔이라는 곡이에요.
네.
그게 원래 크라이슬러라는 작곡가가 바이올린을 위해서 쓴 곡인데 그거를 라흐마니노프 작곡가가 이제 피아노를 위해서 편곡을 한 곡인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이에요.
오. 네. 오. 와.
사랑의 슬픔이 절절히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와. 아, 사랑의 슬픔이 철철철.
<laughs> 아직 모르지, 어려서.
아, 제가 사랑을 해본 적이 없어서요.
<laughs>
아, 저도 사랑을 하고 싶어요. <laughs> 네.
네, 그 곡도 좋고 그다음에 이제 라흐마니노프의 코렐리 주제에 의한 변주곡 있는데 이거는 라흐마니노프가 거의 말년에 작곡한 곡들 중에서 가장 비중이 있고 유명한 곡입니다.
네. 아. 네. 오. 저는요, 솔직히 지금 선생님이 얘기해 준 그 베토벤 있잖아요.
네.
그 많은 얘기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알아들으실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소나타밖에 못 알아듣겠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자동차 소나타. 아,
그 좀 그렇지. <laughs> 그리고 그거는 혹시 알아요?
그거는 아니구나. <laughs> 뭐요?
베토벤이라는 작곡가가 우리가 작곡을 하려면은 이렇게 해보면서 작곡을 해야 될 것 같잖아요.
네. 예.
근데 그 베토벤은 마지막에는 이제 귀가 점점 안 들리기 시작했거든요.
네네. 오.
그래서 귀가 안 들리는 상태에서 그냥 머릿속에서 울리는 그런 악상들만 가지고 작곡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위대하다고 하는 건데 그 템페스트 소나타를 썼을 당시에는 이미 귀병이 엄청 악화가 돼서 유서까지 이미 작성을 해놓은 상태였다고 해요.
우와. 우와, 음악가가 귀가 안 들려. 이런 슬픈, 눈물이 쭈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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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세요?
그러니까.
아, 저는 웃고 있네. 아, <laughs> 아, 저는 항상 웃고 있거든요. 아, 웃으면 행복해지거든.
<laughs>
아, 그랬군요.
네.
자, 어느덧 우리가 인터뷰 이렇게 얘기한 시간이 몇 시야? 끝날 시간입니다.
아쉬워.
쭈루쭈, 쭈루쭈. 자, 근데 선생님 처음에 저 인사했을 때 우파루파 했잖아요.
네. 네.
우파루파가 뭔지 아세요?
몰라요.
우파루파란 저 우주음악가 뚜띠의 마법 주문이에요. 뭐냐면 사랑과 생명의 주문입니다. 아셨죠? 우파루파를 하면 생명이 살아나고 사랑이 없는 곳에 사랑이 가죠. 자, 우파루파 한번 주문해 볼까요? 우파루파.
우파루파. <laughs> 우파루파.
다시 같이 시작. 우파루파.
<laughs>
네, 사랑과 생명의 주문 많이 외워주시고 불러주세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언제? 12월?
14일.
12월 14일 어디서?
세종문화회관. 체임버홀.
세종문화회관에서 몇 시에?
7시 30분.
7시 30분 우리 피아니스트 김선민 선생님의 독주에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자리 꽉꽉 채워주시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우파루파로. 자, 우파루파.
우파루파. <laughs>